안녕하세요, 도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바늘 뜨기에서 끈을 만들 때 사슬뜨기를 하고 그 마무리를 할 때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 방법은 간단하고 미리 사슬을 조금 올려왔어요. 사슬 사용하시는 곳에 걸맞는 센치로 뜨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마지막 코에서 기둥코 역할을 할 코를 사슬로 두 코를 뜨고 실을 감아서 기둥코 두 코 바로 전에 코에 한길 긴뜨기를 해주세요. 매듭이니까 굳이 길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해서 뜨고 처음에 바늘을 넣었던 그 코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면 이렇게 동그란 매듭이 만들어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을 뜨신 후 기둥 두 코를 세워주고, 원래는 한길긴뜨기 할 때 세 코를 하는데 매듭을 하는 거라서 굳이 너무 크게 하진 않아도 될 것 같아서 두 코 기둥코를 세우고 실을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처음에 바늘이 들어갔던 곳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매듭이 생겨요. 그러면 이제 실을 잘라서 뒤쪽으로 실을 숨겨주면 이제 끝이거든요. 요거를 한번, 이거는 특별히 실을 숨기는 거는 공식은 없고요. 잘 숨기는 게 안 보이게, 실끝이 안 보이고 너무 볼록하지 않게 적당히 실을 잘 숨기는 게 포인트입니다. 대부분 모든 게 실 정리할 때 실을 얼만큼 잘 숨기냐에 따라 안쪽이 더 깔끔한지 승부가 나잖아요. 일단 두 바늘에 실을 꿰서 지금 나온 곳 말고 그 위에 지금 여기서 실이 나왔잖아요.
거기에다 넣으면 실이 풀리니까 그 위에 사슬 사이에다가 돗바늘을 통과시켜서 뒤쪽으로 일단 실을 보냅니다. 실을 보내면 앞에는 이제 말끔해졌죠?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얼기설기 얽힌 실 사이로 실을 잘, 이거는 특별히 공식이 없어요. 적당히 티가 너무 나지 않는 선에서 금방 풀려서 훅 나오지 않게 잘 실을 안으로 숨겨주는 게, 요거는 계속 해보다 보면은 다 요령이 생기니까 요렇게 실을 보내서 뒤에도 특별히 막 너무 티나게 그냥 매듭의 한 구간인 것처럼 요렇게 숨겨서 끝을 마무리하면 사슬 끈의 마무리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마 활용도가 높을 거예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